오늘 한국소비자원에서 개인용 이동수단 퍼스널 모빌리티를 이용하는 이용자에 한해서 실태 조사를 했다고 하는데요. 안녕하세요, 은평듀울입니다. 오늘 정말 많은 언론에서 전동킥보드에 대한 뉴스를 내보내는데요. 바로 전동킥보드 이용자 중 구십이 퍼센트가 헬멧을 미착용한다는 내용입니다. 오늘 한국소비자원에서 개인용 이동수단 퍼스널 모빌리티를 이용하는 이용자에 한해서 실태 조사를 했다고 하는데요. 거의 대부분이 구십이 퍼센트가 안전모 및 보호장구를 착용하지 않는다고 대답했다고 합니다. 설문조사 중에서도 이백 명 중 오십삼 명만 보호장구를 착용한다고 했다고 하는데요. 정말 안타깝고 창피한 일입니다. 아직도 이 전동킥보드 전동휠에 대한 인식이 장난감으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이 퍼스널 모빌리티 개인용 이동수단 전동킥보드, 전동휠, 전동 스케이트보드 등은 만 십육 세 이상 원동기 면허를 취득해야 운전하실 수 있으시고요. 면허가 없으시면 삼십만 원 이하의 벌금 및 구류에 처한다고 합니다. 이 안전모 미착용도 사실 벌금이 있으세요. 벌금 이만 원이 있으신데요. 우리나라가 아직 전동 킥보드에 대한 단속이 잘 없더라고요. 술을 드시고 전동 킥보드 및 전동휠을 운전하시다가 적발되시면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면허 정지가 되실 수 있고요. 벌금이 처해진다고 하니 정말 이 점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린 학생들이나 자녀들이 이 전동 킥보드 및 투휠보드, 특히 투휠보드를 많이 이용하는데요. 정말 사달라고 하면은 부모님들은 정말 사주시면 안 되고요. 사고 나서 후회하지 말고 그 전에 미연에 방지를 하시는 게 더 좋을 듯 싶습니다. 그리고 저희 대리운전 하시는 대리기사님들 정말 유튜브에서도 많이 보이시는데 헬멧을 착용하시는 분은 정말 몇 분 안 되시더라고요. 안전모 안 쓰시고 이렇게 타고 다니시고 인도로 다니시는 거 다 불법이시니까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생계를 위해서 일하신다고 하는데 정말 생계를 위해서, 내 처자식을 위해서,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신다고 생각하시면은 정말 이 생명도, 나의 생명도 주-, 중요하니까 이 보호구 헬멧이라도 꼭 착용하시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저희 퍼스널 모빌리티, 이 전동 킥보드 전동휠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먼저 이 안전장구류 헬멧을 착용하고 다니셔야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인식도 바뀌시고 시선도 바뀌실 것 같으니까 정말 헬멧은 정말 꼭 쓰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정말 이렇게 많은 언론들이 이 전동킥보드 헬멧 미착용에 대해서 똑같이 이렇게 기사를 내보냈는데요. 전동킥보드를 이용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기분은 안 좋더라고요. 예, 나 하나 잘하고 다닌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같이 예, 참여를 해야 인식이 바뀌니까는요. 정말 전동킥보드 사시는 분들 꼭 헬멧도 같이 사셔서 쓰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안 좋은 소식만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. 앞으로는 정말 좋은 소식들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